춘천 연탄은행의 연탄 보관 창고입니다. 최대 6,000장까지 채울 수 있지만 지금은 800장 정도만 남아 있습니다. 이번 겨울을 나려면 이제부터 채워나가야 합니다. 이를 위해 연탄은행이 기금 마련 바자회를 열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. 각종 반찬과 농특산물이 쉴 새 없이 팔려나가고 기금 모금함엔 노인들까지 가세해 쌈짓돈을 기부합니다. 이 저금통에는 후원자들의 마음이 담긴 동전이 모여 연탄 기부에 도움을 줄 예정입니다. 춘천 연탄은행이 문을 연 것은 2004년 10월, 이번 겨울로 14주년을 맞았습니다.
연탄 안 주면은 그 비싼 기름을 어떻게 샀어? 그러니까 무척 곤란하지. 그걸 다 메꿔주니까 고맙지 뭐.
출범 이후 후원도 봉사도 꾸준히 늘어오다가 지난 겨울 처음으로 위기를 맞았습니다. 지난 겨울 자원봉사자는 그전보다 600명이나 줄었습니다. 이 때문에 연탄 수혜 가구도 1년 전보다 200가구나 줄었습니다. 이번 겨울도 걱정입니다. 올해 경제 상황이 나빠진 데다 연탄 가격은 벌써 17%나 올랐습니다.
100원만 이상이 돼도 저희가 40만 장 1년에 이렇게 나누려고 그러면 4천만 원 이상을 더 모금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저에게 굉장히 부담이 크죠.
연탄 나눔이 필요한 취약계층은 춘천에만 2,000가구. 춘천 연탄은행은 이 가운데 절반만이라도 도울 수 있도록 후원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. KBS 뉴스 하초입니다.